영종국제도시 삼목항이 어촌뉴딜 삼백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국비 칠십오억 원 등 총 백칠억 원이 확보됐는데요. 어촌 지역의 정주 여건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종국제도시 운서동에 위치한 삼목항입니다. 삼목항은 지난 이천팔 년 어촌 정주어항으로 지정됐는데요. 이곳에 어촌뉴딜 삼백 사업이 추진됩니다. 어촌뉴딜 삼백은 어촌 지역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해양수산부가 심사를 거쳐 예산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사업 선정으로 중구는 국비 등 총 백칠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는데요. 확보된 사업비는 어항시설 확충과 어민 작업장 조성, 어부 쉼터, 삼목바닷길 조성 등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입니다. 중구는 삼목항 어촌뉴딜 삼백 사업이 어촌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은 물론 중구 어촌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